갑시다. 기술과학층 한 번 더. 스토리는 아까 봤으니까 스킵할게요. 초반에 합을 좀 해줘야겠어. 이건 뭐야? 한 방짜리 센 거 합해줄 애가, 아, 없네. 안 떴네요. 발렌틴이 하나 해줘야 돼. 구속 요거랑 유진의 요렇게 연기 먼저 달거나 마비 먼저 달아놓고 시작해라. 그러면 연기 하나만 써놓읍시다. 됐죠? 그리고 섬창을 하나 박아놓고 카드 수급해놓게. 에너지 순환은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아, 에너지 순환 하나 써놓자. 연기만 바로 달림. 맞아요. 요렇게 가면 대충 된 것 같죠? 아, 위극을 써야지. 위극을 안 쓰면 어떡하니. 인형방패도 그냥 써놓고 빛회복? 기기기? 빛회복? 네네네. 순환도약으로. 근데 이거 어그로 지금 누가 먹고 있지? 얘가 먹고 있죠? 왜 어그로 니가 먹고 있니? 얘가 먹어야지. 아니지, 구속의 팔이 먹어야지. 그러면 에너지 순환에 도약 넣고 구속의 팔로 빼고, 이거는 대충 얘가 합해주고 갑시다. 아이씨, 구속의 팔 데미지 9밖에 안 뜨는 거 실화야? 미리 패하고 좀 뽑아놓고. 됐다. 연기 넣었고. 됐다. 일단 합을 좀 해. 이거 뭐야? 깜짝 놀랐네. 뭔가 했잖아. 이거 그러면 지령의 뜻으로 땡기고, 이거는 누가 뺄까? 구속의 <laughs> 지렁이듯, 지렁이듯, 지렁이듯. 선생님 숨소리가 너무 거칠어요. 이거 구속당한 분노 누가 빼야 될까요? 뺄 애가 없네. 아, 그냥 극검으로 막자. 극검으로 막자. 극검 위극. 얘는 없으니까 쓰지 말고, 얘도 굳이 뭐 할 필요 없고, 그냥 위기 극복이나 하나 써놓읍시다. 됐다. 극검이랑 지렁이로 막으면 될 것 같다. 나이스 나이스. 다 피하고. 나이스. 엔젤라 숨소리 해야 되는데. 그니까요. 이거 정식 출시되면 싹 다 날리고 다시 처음부터 한 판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슬슬 그거 연기 써야죠. 연기 쓰고 연기 다시 쌓아야 되니까. 지렁이 또 나왔네요. 지렁이로 한 번 더 빼고. 이거는 아, 얘가 한번 빼긴 해야 되는데 얘는 쌓았으니까 희미한 기억으로 하나 뺍시다. 엔젤라 숨소리를 모닝클로 쓰겠다고요? 싫으십니까? 어마무시하시네? 저 구속의 팔 다 쌓아놓고 가고 싶은데? 뭐 딱히 할 거 없는데? 이거 뭐야? 이거 누가 합해주고 있니? 너니? 위기 극복? 구속당한 분노를 누가 막냐면 꿰뚫기로 막을까요? 아니면 아, 깊은 숨결로 막으면 이걸 쓸 필요가 없어지죠. 그럼? 됐네. 됐네. 굳이 지금 뭐 할 거 없으니까 패스합시다. 아, 뭐 지렁이나 하나 써놓을까? 지렁이 하나 써놓고. 왜요? 좋잖아요. 솔깃하셨으면서. 하! 신사분이시네. <laughs> 얘 노래 끌어도 뭐 이상한 책장 안 쓰니까. 네네네. 그래가지고 최대한 책장이랑 그거 비싸 놓고 진행합시다. 끝나, 시작해, 끝났다. 뭐야, 이상한 거 쓰는데요? <laughs> 이상한 거 쓰는데요? 이상한 책장 안 쓴다면서요. 아니 이거 자신의 상태 이상 제거예요. 아, 오케이. 다른 애가 그러면 합해주고 대충 5짜리가 합해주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구속의 팔, 구속의 팔, 깊은 숨결 요런 거 넣고, 이러면 흐트러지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요렇게 하면 흐트러지면 되지 않나요? 된 것 같은데? 그죠?
삼창. 아, 빛이나 썼자. 빛이나 썼자. 바로 기절이죠? 됐어, 됐어. 얘도 에너지 순환. 충전 없죠. 에너지 순환. 됐죠? 됐네, 됐네. 바로 기절할 거야. 기기기기요? 기기기는 왜? 어? 뭐야? 제가 뭐 기기기 썼나요, 제가? 안 썼는데? 딱히 안 썼어요. 가봅시다. 실화야? 아, 됐다. 흐트러짐 됐다. 와, 깜짝 놀랐네. 이제 마무리합시다. 아, 이번 턴에 마무리합시다. 나왔다! 음악 중독! 가자! 가자, 가자! 구속의 못 쓰나? 못 쓰네요. 까비. 얘는 그러면, 저거 뜨고도 못 깼다고요? 아니야. 전 할 수 있어요. 전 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순환, 도야, 위기 긋고, 재단에 위기 긋고, 음중에 구속 떠서 고분이 15씩 되면서 웃으면서 쓸게. 아, 제발 나도 그랬으면 좋겠다. 연기도 쓸까? 아, 연기는 다음 턴에 부여해야 되니까 아낍시다. 요렇게 가자, 요렇게 가자. 죽일 수 있지 않을까요? 못 죽이려나? 기기기? 한 대 더 쳐놓지 뭐. 못 죽이나? 설마? 아니야, 지렁이 있어서 잡는다. 빛 패 관리는 빡시게 하긴 해야 돼요. 책장 그렇게 떠도. 너무 장기전이라 가지고. 됐다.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여기서 일단 다 쌓아놨으니까, 많이 쌓아놨으니까 다행히 휴식, 충전, 청소. 청소는 발렌틴이 뭐 구속의 팔로 대충 빼주고요. 위극 대충 쑤셔놓고, 휴식, 충전. 충전을 누가 빼줄까?
적중시 빛회복 3개. 이거 누가 막아줘야 되는데? 무난한 건 유진이긴 해요. 무난한 건 유진이고, 고분 쓸까요? 오케이. 고분에 에너지 순환 하나 넣자. 에너지 순환을 하나 넣고 됐죠? 휴식, 충전, 청소. 청소가 왜 여기 막히니? 친구야. 재단 위에 긋고 저거 재단으로 뺍시다. 이따가 연기를 여기 하나만 박아놓자. 연기 하나는 박아놓고 거기에 붉은 음표로 누구 한 명이랑 합해서 얘 감정이 아직 3단계거든요. 쌓아주고요. 지렁이? 지렁이? 아니. 재단이면 돼. 얘는 안 죽겠네요. 딜을 좀 더 박아야 됐네. 맞아, 오스카도 합 좀 해줘야 되는데, 아, 이거랑 합해줄까 그냥? 격돌에 뭐 에너지 순환 이렇게 가던가. 뭐 요렇게 가면 되겠네요. 됐죠 얼추? 다 된 것 같아요. 쾌속으로 하면 쾌속지뢰 같은 걸로 낭비 없이 해줄 수 있다. 합? 그러네. 똑똑하잖아요 님들. 근데 이거 합해줄 애가 없어요. 아니야. 이거 빛 수급도 적당히 잘 챙겨야 되니까 여기에 뭐 에너지 순환 적당히 박아놓고 됐다. 이렇게 갑시다. 이렇게 갑시다. 나이스. 나이스. <gasps> 고분 15? 오케이. 재단. 재단. 위그. 연기. 연기. 붉은 음표. 붉은 음표. 위극 11? 와, 진짜 세다. 진짜 세다. 진짜 세. 청소, 충전, 휴식. 충전은? 근데 아, 값이 애매하게 나왔네?
충전을 빼줄 사람이 없네요. 일단은 청소는 구속에 위기 극복 받고, 이걸 빼줄 사람이 없네? 실화인가 싶다. 어쩔 수 없어요. 연기로 뭐 어떻게든 막아보고, 여기에 붉은 음표까지 쌓아놓으면, 쌓지 말고 기기기나 쌓아놓읍시다. 대충 넣고 위기 극복, 청소, 청소, 구딜, 청소. 재단으로 뺍시다. 재단, 위그. 왜 인형에 고분이 없는 것인가? 인형이요? 그러게요. 안 넣었네요. 깜빡했어요. 그럴 수 있지. 이거를 얘가 합해주고 고분에 에너지 순환 여기 찌르고, 이러면 죽진 않겠네요. 이때 여기에다가 섬창 하나 찔러주고, 대충 연료 뽑기나 하나 찔러 놓을까? 체력 회복하고, 체력 회복할 필요 없네요. 풀피네. 그러면 그냥 대충 뭐 인형방패 하나 써놓지 뭐. 됐네. 우와. 아, 맞다. 아, 맞다. 마지막 탄은 어쩔 수가 없네. 나이스. 와, 이걸 맞는다고? 흐트러짐. 섬창, 섬창, 마무리. 아직 괜찮네요. 이번 턴에 흐트러짐 만들긴 해야 되는데, 이번 턴에 뭘로 흐트러짐 만들까? 다음에 광역공격 핵장 나오니까 일단 이거는 얘 누구 때리니? 얘 때리니? 깊은 숨결로 맞고 그냥 연기를 쌓읍시다 이제. 아, 9 이상이면 안 되는데? 고분 지렁이 뜻 계단 싹 다 물면 된다고요? 가봅시다. 고분, 고분에 기깅 넣고, 이건 뭐야? 재단. 됐나? 됐나? 지렁이, 지렁이.
지렁이의 지렁이. 극딜인데 이거? 구속의 팔. 아, 못쓰네요? 뭐야, 너 빛이 안 보여 선생님. 위급극 하나만 써놓고, 이거는 뭐 선율로 버프나 하나 걸어 놓읍시다. 됐네. 이렇게 갑시다. 쌍지렁이면 충분하지. 안 되겠는데요? 부족하겠는데? 얘 내성이라서 일씩 깎여요. 아, 견딤. 나이스. 틀어짐. 안되네. 한참 모자라네. 나왔다, 나왔다. limit 해제. 아, 이런 빛관리 안 돼가지고 안 되는데. 야, 빛관리 안 됐다. 아, 이런. 어쩔 수 없지 뭐. 6, 6, 6, 3, 18? 힘 올라가서 7, 3, 21딜? 음악 중독이라 별로 안 맞을걸요? 그런가요? 그냥 구속의 팔이나 써놓읍시다. 한 대라도 덜 맞게. 이거 원거리 책장이에요? 하나로 막을 수 있나? 안 되나? 모르겠다. 3개짜리 써야 돼요. 그죠? 3개짜리 쓸 게 딱히 없어가지고 뭐 어쩔 수 없지. 도야. 연기나 쌓아주고. 그나마 나머지 두 개가 휴식인 거는 천만다행이고. 난 희미한 기억 그럼 써야겠네요. 어쩔 수가 없네. 얘가 문제인데. 아, 참. 아, 참. 구속의 팔 말고 희미한 기억 씁시다 그냥. 무난하게. 여기 위기극복 하나 넣고. 너는 뭐 더 쓸 수 있는 거 없니? 됐다. 아야. 얘는 왜 안 맞아요 근데? 얘는 왜 안 맞아요? 아, 다 맞았다. 운 좋으면 쾌속이나 도약으로 2타 받음. 아, 전체 공격 아니었어요? 광역 공격이면 전체 공격 아니었어요? 일단 하나 처리.
일부러 죽이지 말고 빛수급이나 한번 합시다. 아, 빛수급 할 필요 없네요. 여기서 구속의 팔 하나 쓰고 위의 극복 하나 쓰고 책장 뽑고 에너지 순환 쓰고. 아, 광역이라도 전체는 아닐 수 있다? 뭐 그럴 수 있겠네. 에너지 순환 쓰고 보약 쓰고 최대한 아껴놓자. 책장 뽑아놓고 얘도 뭐 딱히 할 거 없죠? 여기까지만. 아니 뭐 심심하니까 요거나 하나 써놓자. 아니 아까워. 카드 아껴. 뭐하는 짓이야. 끝. 일단은 지금까지는 성공적. 아우 배고파.